자, ITQ엑셀 이천십구 년 유월 정기검정 C형 네, 실전 풀이하고 있습니다. 일 작업, 제일 작업의 조건 편집. 네. 문제 조건에 보면 여섯 개 동그라미 조건이 있습니다. 네, 여섯 개 동그라미 조건 중에 어, 첫 번째 동그라미는 저희가 미리 조건에 편집하면서 미리 당겨서 네, 완성을 했어요. 네, 그래서 두 번째 조건인 도형 제목부터 네, 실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도에 있는 화면 표시 도형과 바깥의 그림자 스타일 이용해 적성에 이렇게 출력 형태 살펴보시면 꾸미다 의류 판매 현황 입력된 도형요. 찾아보면 아, 우선은 어, 크기가 요렇게 요 범위로 되어 있어요. 대충 요렇게, 요렇게 범위 되어 있어요. 네. 도형부터 먼저 삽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도형 삽입은 상단의 삽입 탭에 일러스트레이션 그룹의 도형에 순서도에 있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모양에서 유추해서 찾아보면요, 제일 마지막에 있는 도형이에요. 화면 표시. 예, 클릭. 순서도 제일 마지막에 있는 거. 그 다음에 비 일에서부터 지 삼 요 정도 영역으로 삽입. 네, 했고요. 자, 그 다음 요구 조건으로서 어, 해당 도형효과 그림자 바깥쪽 어떤 거요? 네, offset 오른쪽. 바깥쪽 그림자 스타일을 offset 오른쪽으로 해. 이렇게 돼 있으니까 네. 해당 도형 삽입된 상태에서 도형 스타일 그룹의 도형 효과에 그림자의 바깥쪽 아홉 개 중에 오른쪽만 음영 처리되어 있는 거. 네 번째 겁니다. 네, 이름값 뜨니까 offset 오른쪽 선택. 자, 그 다음에 제목 내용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출력 형태 또는 요구 조건 참조해 가지고요. 네, 내용을 이렇게 입력해 문제 조건에 맞춰 편집하도록 할게요. 네. 자, 꾸미다 의류 판매 현황. 네, 꾸 직접 입력합니다. 꾸미다 의류 판매 현황이라고 입력해 입력했어요. 네. 자, 그 다음에 글꼴에 대한 요구 조건 주어지는데 해당 도형의 테두리를 꼭 찍으세요. 선택하세요. 그러면은 어, 설정한 글꼴이 이, 도형 안에 있는 글자에 전체적으로 적용되어집니다. 홈 탭의 글꼴의 글꼴의 서체는 굴림 입력하고 엔터키, 크기는 이십사 입력하고 엔터키, 글자 색깔 검정으로 해, 테마색 두 번째 검정, 굵게 적용해, 가 밑에 네 굵게, 그 다음에 채우기 노랑으로 해, 채우기 펼침 버튼에 표준색의 네 번째 노랑. 그리고 출력 형태를 살펴보게 되면 네, 정렬이 수평 정렬이 가로 가운데 세로 가운데 되어 있으니까 네, 맞춤해서 세로 가운데 가로 가운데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아, 현황이 빠졌네. 판매 현황. 너비가 좁아서 그래요. 안 보이는 거거든요. 자, 이 너비는 열과 열의 경계선을 문제 출력지 참조해가지고 이렇게 좀 넓혀줄게요. 네, 만큼 열과 열의 경계선 제가 너비 조절 안 해가지고 네, 이렇게 됐는데 판매 제조사 비고 판매 수량. 네. 자, 됐죠? 네, 이렇게 됐습니다. 자, 다음요. 음, 세 번째 임의셀의 결재란을 작성하여 토시 하나 틀리고 이대로 나와요. 임의셀의 결재란을 작성하여 카메라 또는 그림 복사 이용하여 붙이기 하되 원본 삭제해. 출력형태 참조해가지고요. 결제에 네. 임의셀 아무데나 저희는 네, 제이 작업에다가 씨이부터 에프 삼 영역에다가 만들도록 할게요. 씨이 셀 결재 담당 팀장 본부장 이렇게 입력하고 네. 오른쪽 화살표끼리 눌러도 되고 엔터 눌러도 되고. 자, 그 다음에 음, 결재라는 모양요. 씨이부터 에프 삼까지 블록 지정. 테두리 설정요. 모든 테두리 하겠습니다. 테두리 모든 테두리. 홈탭의 글꼴 그룹의 테두리 펼침 버튼의 모든 테두리 선택. 자, 그 다음에 수평 정렬 가운데 맞춤에서요. 수평 가운데 맞춤 클릭. 그 다음에 결재 셀 병합되어 있으니까 네. 그리고 제자가 아래쪽으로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범위 잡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클릭. 그 다음에 제자가 밑으로 내려가야 되니까 방향요. 가나 대각선 화살표로 되어 있는 명령 아이콘 클릭. 세로 쓰기 선택 됐고, 자, 그 다음에 모양이요. 네, 눈대중으로 이렇게 이렇게 조절해도 상관없고요. 상관없는데 크기가 고정으로 해서 한다면 열너비 마우스 오른쪽 버튼 음, 사 무난한 D E F 마우스 오른쪽 버튼 열너비 칠 점 오, 이행 마우스 오른쪽 버튼 행 높이 십칠 점 오, 삼 행 마우스 오른쪽 버튼 행 높이 사십. 모양이 좀 안 맞으면 모양 맞춰가지고 해도 상관없고, 네. 자, 우선은 요, 요 사이즈로 그냥 어, 저희가 반복 연습하고 있으니까 네, 이대로 맞추도록 하겠고요. 사, 칠 점 오, 그 다음에 십칠 점 오에 사십. 만든 결재란을 그림으로 복사하겠습니다. 블록 정해가지고 홈 탭에 클립보드 그룹에 복사 옆에 펼침 버튼 그림으로 복사 선택. 그림 복사 대화 상자에서요. 네, 화면에 표시된 대로 그림으로 확인 클릭. 그 다음에 일 작업 시트로 가서 에이치 일 셀에다가 컨트롤 V 모두 붙여넣기. 네, 컨트롤 V 해도 되고 마우스 오른쪽부터 눌러가지고 네, 붙여넣기 옵션에서 클릭해도 되고 H열 끝단에 맞추고요. 네, 요 맞추고 요쪽 왼쪽은 문제 출력 형태하고 H하고 G 경계선 영역까지 너비 차지하니까 조절점 여기까지 걸어가지고 여기까지 걸어가지고 크기 이렇게 조정해주면 되겠습니다. 원본 지워라 반드시 요구되어지니까 이 작업 시트에 열너비 조절했던 열 C부터 F까지 마우스 오른쪽 버튼 삭제, 행 높이 조절했던 행 이 행 삼 행 마우스 오른쪽 버튼 삭제, 깨끗하게 지웠어요. 네, 됐고 그 다음 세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네 번째요. 비사에서부터 제이십사 영역과 비사에서부터 제이사 연속 범위와 지십사와 아이십사 출력 형태 확인해 보면 네, 여기 범위 영역들입니다. 여기 하고요. 여기 제품 코드와 판매가 채우기 주황으로 해. 쉬워요. 꼭 이렇게 물어집니다. 비사부터 제이사까지 블록칭한 상태에서 떨어져 있는 셀을 같이 선택을 하려고 하니까 왼손으로 컨트롤 키 누르고 마우스를 이용해서요. 네, 컨트롤 키 누른 채 제품 코드와 판매가 선택 해주면 같이 선택됐어요. 이렇게 떨어져 있는 셀이. 그 다음에 음, 채우기는 홈 탭에 글꼴에 채우기 펼침 버튼에 표준색의 주황 세 번째 겁니다. 네, 주황 클릭 해서 주황으로 이렇게 채웠고요. 그럼 네 번째 요구 조건 끝났고 다음 다섯 번째 요구 조건 유효성 검사 반드시 물어줍니다. 에이치 십사 셀 제품 코드인 비오부터 십이 영역 선택 표시되도록 해 이렇게 요구하고 있으니까 에이치 십사 셀 선택하고요. 네, 에이치 십사 셀 기존에 입력되어진 내용 타이핑 안 쳐도 된다. 왜? 고정적으로 에이치 십사 셀에 대해서 데이터 유효성을 묻는 문제가 반드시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자, 이거 선택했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유효성은 데이터 탭에 데이터 도구 그룹에 데이터 유효성이 있습니다. 네. 마우스로 누르면 위아래 분리되는데 위에 거 클릭하세요.
이렇게 데이터 유효성 대화상자 실행되어졌고요. 네, 설정 탭에서요. 네, 제한 대상을 모든 값이 아니라 반드시 목록으로 바꾸세요. 목록. 이렇게 목록. 그 다음에 원본 입력란 마우스 포인트 꾹 찍고 문제에서 요구하는 범위 영역인 비 오부터 비 십이까지 마우스로 블록 지정하세요. 비 오 여기서부터요 비 십이까지 범위 영역 블록 지정했습니다. 이렇게 했고 확인 버튼 클릭. 그러면 여기 네, 펼침 버튼이 생겼고 클릭한 다음에 어, 문제에서 최초요 화면에 보이는 게 에스에스 일공사팔 보이게끔 네, 이렇게 선택해주면 되겠고, 자, 그러면은 다섯 번째 요구 조건도 끝났고요. 유효성 검사. 여섯 번째 새 서식 반드시 나옵니다. 지 오부터 지 십이 영역의 새 서식 이용해서 숫자 뒤에 원을 표시하고 예에서 보니까 오이 쉼표 공공공 원처럼 표시되게끔 하라 이렇게 요구되어지니까 문제에서 요구하는 범위 영역인 지 오부터 지 십이까지를 블록 지정하세요. 지 오 여기서부터요 지 십이까지를 블록 지정한 다음에 새 서식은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새 서식 선택 추천드립니다. 네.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나타난 바로가기 메뉴에서 새 서식 선택. 새 서식 대화상자 실행되어지면 표시 형식 탭의 범주 중에 마지막에 있는 사용자 지정을 선택을 하고요. 사용자 지정에서 형식 종류 중에 문제에서 보니까 오이 쉼표 공공공 원 이렇게 보이게 해 라고 요구하니까 쉼표 스타일 적용을 해 줄게요. 형식 목록 중에 네 번째요. 샵 쉼표 샵샵 영을 선택을 합니다. 마우스로 얘를 클릭 이렇게 형식 입력란에 샵 쉼표 샵샵 영 입력되어졌는데 여기다가요 네, 마우스 포인트를 꾹 찍고요. 추가적으로 보인 문구 쌍따옴표 원 쌍따옴표 닫기 이렇게 하게 되면 오이 쉼표 공공공 원 이렇게 보입니다. 네. 샵 쉼표 샵샵 영 쌍따옴표 원 쌍따옴표 닫기 이렇게 네, 수정해 주고요. 확인 버튼 클릭하면 되겠습니다. 확인 클릭. 자, 그러면 네, 이렇게 바뀌었어요. 근데 정렬 자체가 가운데 정렬되어 있는데 문제 첫 번째 조건에서 모든 데이터 서식 정렬은 숫자 및 회계는 오른쪽 정렬하라. 요 조건에 네, 해당이 되어지기 때문에 실제는 숫자예요. 원이라고 하는 거는 보여지는 형식으로서 보이는 거고 실제 입력값은 숫자니까 홈 탭에 맞춤에서요 오른쪽 맞춤 그래서 오른쪽으로 붙게끔, 이렇게 오른쪽으로 붙게끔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 점수 주는 문제 한 문제 남았습니다. 네. 이름 정의 에프 오에서부터 에프 십이 영역에 대해서는 재고 수량으로 이름 정의하라 이렇게 돼 있으니까, 네. 문제에서 요구하는 범위 영역인 에프 오에서부터 에프 십이까지를 블록 지정하고, 그 다음에 이름 상자요. 이름 상자 에프 오 돼 있는데 꼭 눌러가지고 수정하세요. 문제에서 요구하는 이름으로, 재고 수량으로 클릭, 재고 수량 엔터키 반드시 눌러줘야지 이름 정의가 완료되어집니다. 네. 그래서 완성한 결과치는 이렇습니다. 자, 여기서요, 네, 출력 형태를 보니까 해당 이러한 셀에 셀의 테두리 선이 안 보여요. 이게 눈금선입니다. 네. 눈금선이 안 보여요. 출력 형태에서는 하얗게만 보여요. 이렇게 하얗게만 보여요. 네. 그래서 출력 형태와 같게 보기 탭에 표시 그룹에서 눈금선의 체크를 해제합니다. 이렇게 하면 하얗게 보이죠? 네. 최종 저장 버튼 클릭하면 되겠습니다.